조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9월 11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후 한 3시경에 접해 있고요. 어제가 추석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8월 16일이었습니다. 음력으로. 그 다음에 강진에 있는 화방사라는 사찰에 와 있습니다. 근데 한번 봐보실랍니까? 이 사찰 위치는요, 지금 강진에서 북쪽으로요 한 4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산 정상에서요 한 9분 홍선까지 9분 홍선 아니고 한 7분 홍선까지 올라와야 됩니다. 이게 아주 낭떠러지에 있습니다. 낭떠러지 한번 봐보실랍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 절벽에 있는 그런 산찰인데요. 그 사찰이 지금 보면은 한 7분 능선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네요. 한번 봐보실랍니까? 이렇게 제가 한 7개월 전에 다녀갔는데요. 7개월 전보다는 뭐 별다르게 변한 건 없습니다만은 지금 이렇게 녹음이 많이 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 낭떠러지 쪽에 보니까요, 어휴, 무섭습니다. 여기는 지금 비둘기도 저 한번 봐보실랍니까? 저 비둘기가 날아가네요. 비둘기도 있고요. 이쪽에 이제 수종으로는 팽나무가 좀 있습니다. 팽나무가 있고, 그 다음에 수종 변화는 없습니다. 팽나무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상수리나무하고요. 여러 가지 잡목들인데요. 아마 저기 쪽으로는 밤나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 앞쪽에 조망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이 바둑판처럼 생긴 것은 지금 곡창지대인데요. 지금 저쪽에는 어딜까요? 저기는 잘 마을 지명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자연부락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데 거의 다 농림지역입니다. 예, 그래가지고요. 아마 뭐 큰 건물은 없지만은 자연부락이기 때문에 아주 살기 좋은 그런 이런 자자일촌 같은 그런 기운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그 억불산이라는 그런 장흥에 있는 산으로 보이고요. 이쪽에는 이제 해남 쪽 그쪽 방면입니다. 한번 올라가 볼랍니다. 지금 아마 공사를 굉장히 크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뭔 공사일까요? 이쪽에는 지금 이렇게 산이 이제 급락 지역이다 보니까 지금 차로 올라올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는 절까지, 이 차 주차장까지는 오지만 그 이상은 계단식으로 걸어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화물이라든가 이런 짐들 이런 것들은 이런 곤도라로 이렇게 수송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이제 이렇게 대웅전도 보이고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한 7개월 전에 제가 와가지고 여기 지금 차양각 있죠? 이거 차양각에서 우리 주지 스님하고요. 그때 차 한 잔씩 하고 그랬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